왜 그 고양이는 매번 이쪽으로 오는 걸까? 이상하네. 너구나. 방금 장난꾸러기 고양이 한 마리를 집으로 돌려보낸 참이야. 얼마나 기운이 넘치는지 기회만 되면 집 밖으로 뛰쳐나가 몬드성 곳곳을 헤집고 다니지. 화분을 넘어뜨리고 옷을 더럽히고 몬드성의 비둘기를 하도 쫓아다녀서 비둘기들에겐 공포의 대상이야. 곤란해진 주민들이 모험가 길드에 도움을 요청했는데 모험가들은 고양이 잡는 법은 모르잖아? 그래서 그렇지. 그 모험가들은 고양이를 발로 쫓았지만 나는 <laughs> 하늘을 날 수 있으니까. 하늘 위에서 기습하면 고양이도 피할 수가 없잖아? 근데 그 고양이는 내가 붙잡을 때마다 화내긴커녕 매번 내 품에 안겨서 얼굴을 비벼와. 정말? 고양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떻게 해야 얌전하게 만들 수 있는지 디오나한테 물어봐야겠어. 하지만 그 전에 그 고양이가 다시는 도망나가지 않았으면 좋겠네. 또 한밤중에 숨바꼭질하긴 싫다고.
정말 흥미롭네. 기록해둬야겠어. 여행자님? 여긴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쉬는 날이라 여기서 자연을 관찰하고 있었어요. 아니요, 저쪽에 흰 비둘기들 보이세요? 그렇지만 비둘기는 충분히 높고 안전하고 인적 드문 곳에서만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을 드러내거든요. 아, 보이세요? 유적 가디언의 움직임은 비둘기의 생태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게 바로 제가 궁금한 점이에요. 예전에 참새가 유적 가디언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걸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누가 다가가면 유적 가디언이 다시 움직이더라고요. 이것도 공생관계라고 할 수 있을까요? 둘 사이에도 교류할 수 있는 언어나 신호가 존재할까요? 자동장치에 대한 신뢰는 각인현상처럼 유전되는 본능일까요? 아니면 저들이 우리 생각보다 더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생물의 비밀은 아직 무궁무진해요. 더 많이 알고 싶어요. 고마워요. 제 생각을 나눌 수 있어서 기뻐요. 예전에는 실험실에서 혼자 실험하는 시간이 제일 보람차고 즐겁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런 방식으로 휴가를 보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하루아침에 지고 봄비에 다시 피네. 아, 안 돼, 안 돼. 아, 언제 또 여기까지 읽었지? 검술 연습에 집중해야 하는데. 여기서 널 만나다니 우연이네. 난 검술 연습 중이었어. 어, 아닌가? 정확히는 서예 연습을 하고 있었어. <laughs> 연습은 이미 끝났으니 안심해. 붓도 집어넣었으니 위험할 일은 없을 거야. 주변에 떨어진 낙엽들 보여? 전부 내가 서예 연습을 한 흔적이야. 가운데를 벤 건 정서, 잎맥을 따라 벤 건 소서, 조각조각 토막낸 건 행서. <laughs> 이건 서체의 이름이야. 모두 각각의 특색이 있지. 어떤 건 각지고 반듯하고, 어떤 건 유려하고 자유분방해. 아, 이런. 연습은 즐거웠지만 주변 대나무들한텐 정말 미안하게 됐어. 행추라는 이름처럼 내가 이 숲에 가을바람을 불러오고 말았네. 비기? <laughs> 아니야. 아까는 이 쇠목록의 주석을 읽고 있었어. 쇠목록은 기묘한 책이야. 작가는 서예 대가 희범인데 그는 서예에서 검법을 깨우치고 양쪽 모두를 섭렵했다고 해. 그 후 그는 천하의 재목들이 와서 볼 수 있도록 자신의 검법을 비석에 새기고 여기에 쇠목록이라는 이름을 붙였지. 이 쇠목록은 흔치 않은 복제 주석본으로 그 비석의 내용과 필체를 그대로 옮긴 거야. 우리 형님의 귀중한 소장품이지. 우리 형님은 평소엔 통이 큰데 책만큼은 목숨처럼 아껴. 누구든 책을 빌리려면 형님을 한참 설득해야 하지. 그런 형님이 며칠 전에 이 쇠목록을 건네주며 글씨를 열심히 연습하라고 당부할 땐 정말 깜짝 놀랐어. 내가 글씨를 너무 못 써서 아버지에게 쫓겨났구나 싶었지. 그 소식을 미리 접한 형이 이 책을 작별 선물로 준 거고 말이야. 아, 그때 나랑 형님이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몰라. 둘 다 책을 붙든 손을 한참 동안 놓지 않았지. <laughs> 너란 사람은 정말이지. 눈치가 너무 빠르다니까. 그 장면이 꽤 재미있어서 소설에 넣을까 했었거든? 방금 네가 한 말도 책에 쓰면 더 재미있어지겠어. 어, 이런. 너랑 이야기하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른다니까. 날이 늦었으니 이만 집에 돌아가야겠어. 또 보자.
어라? 백 선생님이 안 계시잖아. 며칠 뒤에 다시 오는 수밖에 없겠네. 여행자, 불복여행은 어쩐 일이야? 어디 안 좋아? 아니면 아파서 약 사러 왔어? 대단한 건 아니고 며칠 전에 산을 내려오다가 발목을 삐었거든. 처음엔 괜찮았는데 하룻밤 지나니까 발목이 끊어질 듯이 아파서 걷지도 못하겠더라고. 다행히 가무가 날 보러 왔다가 불복녀의 백 선생님을 모셔와주고 약도 발라줬지. 백 선생님의 뛰어난 의술 덕분에 며칠 만에 걸을 수 있을 만큼 회복됐어. 이제는 통증도 전혀 없고. 진짜로 거의 다 나았어. 이번엔 컨디션 조절용 약을 받으러 왔을 뿐이야. 내 상태는 내가 잘 아니까 걱정하지 마. 매일같이 밖에서 토지를 측량하다 보면 이 정도 상처는 수도 없이 입어. 별 문제 아니야. 아, 백 선생님이 오셨나 봐. 그럼 나는 약 챙기러 가야 하니까 나중에 또 얘기하자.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게요.
역시 척 보기에도 의협심 넘치는 분이로군요. 신앙양처럼 정의로운 협객을 키운 분은 달라요.
우리 모두 신앙양 덕분에 살았소. 아니었으면 그 악덕 여행단이 진작에 우리 자식 돈을 꿀꺽하고 내뺐을 거요.
평생 일하느라 고생하신 아버지를 위해 신청한 건데 이런 사기극이 벌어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내 말이 홍보책자에 적힌 것도 다 거짓이었지. 호화객잔은 실제로 보니 허름한 초가집이고 식사는 고기 한 점 없고.
뭐라, 효심을 이용해 그런 사기를 치다니. 감히 절대로 용서할 수 없네.
아, 일단 진정하시오. 그 악덕 사장이 이미 천암군에 자수했소. 모라를 돌려받을 때 보니 얼굴이 멍투성이더구려.
놈이 우리 보고 만민당의 백발 여협객에게 선처를 구해달라고 하지 않았으면 신앙양이 나 몰래 도왔다는 것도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감사 인사를 하러 찾아왔지요.
어? 신학 그 아이가 진작에 내막을 알아챘던 것인가? <laughs> 선행의 이름을 남기지 않는 것이 가훈이니 다들 이럴 것 없네.
가정교육이 대단하시오. 절로 고개가 숙여지는군.
신학은 말수는 적지만 자기만의 철칙이 있네. 그래서 나도 신학을 믿고 그 아이의 결정에 간섭하지 않지.
신학도 처음에는 그 요상한 여행단에 내 몫을 신청했다가 돌연 해외여행을 가라고 하더군. 지금 생각해보면 나름의 생각이 있었던 게야. 뭐, 됐나? 젊은이들이 성장하고 있으니 어른으로서 참견하지 말고 지켜봐야겠지. 내 인생을 즐기면서 말이야.
해외여행? 신악량은 효녀구먼.
아휴, 나도 죽기 전에 리월 밖을 구경할 날이 있을는지 분명 큰 돈이 필요할 텐데.
저도 아버지랑 같이 많은 곳을 다녀보고 싶어요.
한운 여사께서 갈 만한 곳을 추천해 주시지 않겠어요? 안목이 남다르실 것 아닙니까?
<laughs> 아닐세. 나는 전문가가 아니라 가르칠 수준은 못 돼. 여행 견문과 풍경 사진을 공유해주는 것 정도라면 가능하네만.
사람 진짜 많다. 어? 신학도 있네. 신학!
안녕.
들어보니까 다들 신학이 악덕 여행단을 해치워줘서 고맙다고 하는 것 같던데?
응, 그런 것 같아.
우와, 아니지. 근데 왜 한운을 둘러싸고 있는 거야?
스승님의 대화 기술은 완벽하니까 사람들이 빠져드는 것도 당연해. 어차피 그때 투어를 취소하지 않았으면 스승님도 그 여행단의 수상한 점을 눈치채고 움직이셨을 거야. 그럼 지금이랑 똑같이 사람들에게 둘러싸였겠지. 과정이 어찌됐든 스승님은 존경받아 마땅해.
신학, 설마 그때 여행단이 수상하다는 걸 눈치채고 투어를 취소한 거야? 히히, 역시 선인의 제자네. 그렇게 멀리까지 내다보다니.
응, 아니. 내가 계약금을 돌려받으러 갔을 때 사장이 환불을 거절하면서 술김에 내막을 털어놓았어. 협조를 계속 거부해서 주먹을 쓸 수밖에 없었지.
아, 그랬구나. 자업자득이지 뭐. 그 사장은 자기가 자기 무덤을 판 거야. 아무튼 결과적으론 잘 됐네. 악당은 벌을 받았고 모두의 손실도 메꿨고 한운도 기뻐하니까.
그러고 보니 스승님께서 즐거운 여행을 다녀오신 것 같더라. 고마워. 스승님이 나랑 사저 사매에게 여러 특산품을 사다 주셨어. 맛이 다양하더라. 덕분에 나도 몬드 음식 맛을 봤어.
우와, 다 먹을 거였어? 뭐뭐 있었는데? 혼자 다 못 먹으면 내가 도와줄게. <laughs>
풍차국화, 세실리아꽃, 통통 연꽃. 청심보다 맛있었어. 페이몬도 먹을래?
아, 그걸 그냥 생으로? 난 사양할게. 너 먹고 탈 안 났어?
안 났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청심이랑 비슷한 줄 알았는데.
청심도 보통은 날로 안 먹어. 식물은 웬만해선 조리해 먹지.
그렇구나. 그럼 이따 만민당에 가서 묘사부님에게 연구해달라고 할게. 응, 약속이야. 그 전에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이번에 네가 리월항에 와서 스승님도 좋아하셨지만 나도 무척 기뻤어. 그래서 너에게 고마워. 우리 또 보자. 또 보자는 재회를 기원하는 말이라고 들었어. 식당 손님들도 식사를 마치면 웃으며 또 보자고 해. 그러니까 나도 금방 다시 만나기를 바란다는 뜻이야.